제가 이 방법으로 몸무게를 3개월 동안 10kg을 감량했습니다. 제가 한 방법을 바로 말씀드리면 바로 디폴트 값을 변경하는 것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다같이 부자되자 다둥이 부자아빠 다부입니다. 올해는 다른 어느 해보다 값진 한 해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2023년은 저에게는 정말 터닝포인트가 되고 있는 소중한 한 해입니다. 저는 올해 10kg을 감량을 했고 JEPI 1000주 목표 달성도 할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감량을 위해서 아침 운동을 꾸준히 하였고 식단을 샐러드 위주로 바꾸는 노력을 했습니다. 그리고 JEPI 1000주라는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절약도 하고 또 파이프라인도 늘려가면서 목표를 점점 현실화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특별한 한 해를 보내고 있는 가장 큰 원동력을 뽑으라고 하면 저는 단연코 저에게 내재되어 있던 오래된 디폴트 값, 즉 초기값을 변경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컴퓨터도 아니고 초기값을 변경했다는 이야기에 다소 의아하게 생각하실 수 있으시겠지만 사실입니다. 다이어트를 하겠다고 우선 목표를 세우고 열심히 운동 계획과 식단을 짜서 처음에는 정말 열심히 합니다. 그런데 작심삼일이라고 정말 딱 3일만 지나면 아침에 일어나기도 귀찮고 또 샐러드만 먹어서 하루 종일 배가 고프면 이게 뭐 하는 짓인가, 이러려고 사는 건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잘 먹고 잘 살려고 행복하려고 사는 것 아닌가? 라는 근원적인 생각이 들기 시작하면서 자기 합리화에 들어가고 자신과의 타협을 자축하면서 치킨과 맥주 파티를 하면서 다음 다이어트를 기약하게 됩니다. 왜일까요? 저는 우리의 일반적인 생각, 디폴트 값이 그렇게 설정되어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포기를 하는 것이 디폴트 값이 아니라 배에 포만감을 느낄 정도로 불러 있어야 하는 것이 디폴트 값이라는 것입니다. 즉, 우리는 배고픈 것을 싫어합니다. 당연합니다. 이건 본능입니다. 비만에 고생하는 많은 분들은 아마 배고픔을 느낀 것이 언제인지 가물가물하실 겁니다. 배고프고 허기지기 전에 식사를 하고 중간에 입이 심심하면 간식을 먹고 당이 높은 음료수, 커피 등등을 마시면서 배고픔 틈이 없으니 살이 빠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저희 기본 세팅값을 이 포만감이 아니라 배고픔을 기본 세팅값으로 바꿨습니다.
밥을 먹고 배고프지 않으면 먹지 않고 배고픔의 시간을 오래 가지려고 했습니다. 정말 배가 고프니 고통스러운 감정까지 들었지만 저는 이 배고픔을 당연하고 원래 배고파야 하는 것이 저희 초기값이라고 생각하고 그에 맞게 저희 식습관을 바꿨습니다. 그렇게 저희 초기 세팅값을 포만감에서 배고픔으로 바꾸고 정말 거짓말처럼 쉽게 10kg을 감량을 했습니다. 무려 15년 만에 75kg의 몸무게를 달성했고 지금은 올해까지 70kg를 천천히 빼려고 운동과 식단 관리를 병행하고 있습니다. 자연스럽게 초기값을 변경해서 목표를 이룬 것은 이뿐만이 아닙니다. JEPI 1000주를 달성하는 것도 사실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특히나 처음 제피를 매수할 때는 제가 쓰고 남은 돈을 투자하는 것이 저희 초기값이었습니다. 예를 들어 한 달에 700만 원을 벌고 500만 원을 쓰면 200만 원을 투자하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 초기값을 바꿨습니다. JEPI 1000주 목표 달성을 하기 위해서 월에 600만 원 이상을 투자하고 남은 돈을 쓰겠다고 초기값을 바꿨습니다. 즉, 소비를 하고 돈을 투자하겠다는 기존의 초기값으로 투자를 선행하고 남은 돈으로 살아가겠다는 그 초기값을 변경했습니다. 그 결과는 저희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저는 월에 600만 원 이상 제피에 투자를 하고 있고 그 덕분에 올해는 JEPI 1000주 목표 달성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합니다. 이러한 디폴트 값, 초기값 변경은 특히나 삶의 방향을 바꾸는데 많은 지지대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기존에는 책을 많이 읽고 공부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책을 많이 읽는 것이 좋다는 막연한 생각 때문에 저의 초기값은 책의 양과 질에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제가 독서를 하는 초기값은 책의 저자의 의도를 파악하고 저희 삶에 직접 반영하고 실행하는 것으로 바꿨습니다. 그래서 부자들의 책을 보고 저에게 많은 영감을 준 것들을 하나하나 저희 삶에 투영하고 실천하고 있습니다. 덕분에 삶을 대하는 태도와 또 목표를 달성하고 성취하는 방법을 배워가고 있습니다. 나 자신의 초기값을 바꾸는 것도 그런 배움을 실행하는 것 중에 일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마인드 컨트롤이지만 우리가 생각하는 막연한 통념이나 본능에 대해서 나의 목표 달성에 방해가 되는 부분에 대해서 생각을 바꾸고 전략적으로 적용을 한다면 분명한 효과가 있습니다. 우리는 어떠한 질문이 막히면 원래 그래 라고 말을 하기도 합니다. 특히나 어떠한 질문이 지극히 개인적인 것이라면 원래 그래 라는 답변이 더욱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원래 그런 것은 때로 말로 설명하기 힘들다는 것을 우리는 경험적으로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자신이 원래 그래 라고 생각했던 것들을 한번 곱씹어 보면서 그 초기값을 한번 3개 정도 찾아서 적어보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원래 그랬던 것들을 자신의 발전을 위해서 좀 더 그럴듯한 초기값으로 변경을 한다면 우리의 인생도 그 초기값에 따라서 조금 더 근사하게 업그레이드 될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공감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